클래식 음악 역사상 절절한 곡들은 대개 이별 후에 탄생했습니다. 조국을 그리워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난 뒤 왜 이 천재들은 더 깊은 슬픔 속으로 자신을 몰아넣었을까요? 오늘은 쇼팽과 차이콥스키의 음악을 통해 우리가 이별 후 슬픈 클래식을 찾는 과학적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쇼팽은 연인이었던 조르주 상드와 관계가 끝난 뒤 정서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말년을 보냈습니다. 그는 그 고통을 설명하지 않고 조용히 음악 안에 남겼죠. 우리가 쇼팽의 슬픈 녹턴을 들을 때 뇌는 이백 년 전에 이 사람도 나만큼 아팠구나 라고 느낍니다. 심리학적으로 이것을 대리 공감이라 합니다. 나 혼자가 아니다라는 감각은 고립감을 줄이고 우리 마음의 심리적 안전망을 만들어줍니다. 과학적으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. 슬픈 클래식을 들을 때 우리 뇌에서는 프로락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기도 합니다. 이 호르몬은 큰 스트레스 상황에서 마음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죠. 뇌가 슬픈 선율을 위기와 비슷한 감정 신호로 인식해 미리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반응입니다. 그래서 슬픈 음악을 들을 때 우리는 오히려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. 차이콥스키는 비창을 작곡하며 펑펑 울었다고 전해집니다. 인간관계에 대한 고독과 삶을 정리하는 감정이 남아있기 때문이었는데요. 하지만 그 눈물 끝에는 정화, 즉 카타르시스가 있었습니다. 억눌린 감정을 음악이라는 분출구를 통해 터뜨리고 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급격히 떨어집니다. 슬픈 음악은 감정의 배수구 역할을 하여 우리 마음의 찌꺼기를 씻어내주는 겁니다. 슬픔은 없애야 할 감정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. 쇼팽과 차이콥스키의 음악은 그 사실을 묵묵히 확인시켜줍니다.